K guard랑 이제 조금 차이가 있는 게 이제 매트리스 부분하고 좀 차이가 있죠. 그죠? 그래서 그래서 이 손을 깨야 되는데 이 손을 여기서 깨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고정해 주시고 그대로 여기 뭐 hip up 해주시고 그대로 끌고 오세요. 네, 허리 낙차랑 같이 이렇게 딱 끌고 오세요. 딱 끌고 오시면 이제 더블 팀을 잡았기 때문에 이 손하고 조금은 상대를 할 수가 있어요. 그 상태에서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 하나, 둘, 셋. 제 여기 손이 딱 들어가 있죠. 그래서 K guard를 하려고 자 이쪽으로 원래 벌려서 이렇게 딱 들어가면 좋은데 이 사람이 다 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손은 바깥으로 나가고 이 손을 뜯어주신 거죠. 그죠? 그러면서 이제 뒤로 프레임이 갔어요. 그래서 뒤로 가면서 이 다리가 일, 이, 삼이 됐어요. 여기에서 만약에 이 팔이 일이 되면 이게 이 기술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팔이 이렇게 일, 이, 삼 약간 트라이앵글 초크랑 좀 비슷하게. 그래서 삼도 잡아주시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지금 이 팔이, 이 팔이 여기 펼쳐져 있는 게 아니라 제 다리를 hip up 하면서 엘드릴처 hip up 하면서 이렇게 꺾어줄 거예요. 이렇게. 다시 여기서 one. 제가 여기서 딱 들어갔죠. 이 다리를 이렇게 올려서 꺾어줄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제 손이 여기 딱 이렇게 허벅지 안으로 여기서 그대로 둘, 딱 이렇게. 그럼 약간 기무라 형식으로 돼 있어요. 그 상태에서 다리 찍어주시고, 네, 다리 찍어주시고 다리 당겨 오시고 그 다음에 팔 빼서 여기 언더 있던 거 over. 그 다음에 그대로 제가 같이 넘을 건데 넘으실 때 이 발가락 세우지 마시고 발가락 눕혀주시면서 그대로 꾹 해주시고요. 네, 팔로 받친 상태에서 제 다리 펼쳐주시고 기무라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기무라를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.